집에서 러닝머신을 하고 있는데요. 삼십 분, 한 시간 이렇게 시간을 정해놓고 걸을까요? 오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이렇게 거리를 정해놓고 걸을까요? 적당히 운동하려면 뭐가 나을까요?
음, 시간이냐 거리냐. 아, 그쵸. 요거 고민이 되죠.
그럼 이거 속도는 상관없는 건가요? 속도가 어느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까요?
그 속도를 똑같이 가면 시간이나 거리나 똑같은 얘기죠. 예, 시간이 즉 거리가 되니까. 그렇지 않나요?
에?
그렇지 않나요? 속, 속도를 똑같이 가면 시간이랑 거리가 일정해질 수밖에 없죠.
에? 응. 어!
그렇죠, 그렇죠. 아닌가?
맞죠?
궤도님한테 전화해 보실래요?
<laughs> 속도랑 거리랑 똑같다고요?
<laughs> 그렇지 않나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속도를 일정하게 갈 거면 시간이랑 거리를 겨-, 선택할 필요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니, 전 속도 말하는 거였어요.
그러니까.
<laughs> 속도.
예. 그렇죠, 그렇죠.
속도를 일정하게 고정을 해놓으면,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고정을 해놓으면 시간이나 거리나 어차피 똑같은 거 아니에요?
다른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모르겠어요. 또 질문, 계속 누구도 대답을 안 하고 서로 질문을 하고 있어요.
뭐가 곱하기지? <laughs> 자, 일단 가보겠습니다.
<laughs> 계속 질문.
가보겠습니다. 문과와 예체능의 대화라고. <laughs> 자, 속도를 올려서 한 시간에 끝내느냐, 아니면 거리를 정해놓고 적당히 가느냐. 궤도님한테 전화할까요? 엑소, 엑소쌤한테 전화할까요?
궤도, 궤도 오빠죠, 궤도 오빠.
너무 길어지지 않을까요? 전화하면 방송 끝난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망했다. 음, 거리를 정해야 속도의 발전이 생긴다라고 하신 분이 있고, 어,
거리를 정해야 속도의 음. 발전이 생긴다?
그만 얘기하죠.
뭔 말이죠?
둘, 지금 둘 다 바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수요일이지?
음, 어, 분리수거하는 날이다. 분리수거해야겠다. 오늘 박스 내다 버려야겠다. 얼마 전에 난 우리 엄마, 엄마랑 무슨 일반 쓰레기냐 음식물 쓰레기냐 가지고 한참 토론한 것 같아.
뭔데 그게?
바나나 껍질. 근데 그게 음식물 처리하는 기계에 조각조각조각 자르면 분해되거든. 나 미생물 키우거든. 그래서 거기 넣으면 또 분해가 돼요. 우리 집 미생물 이름도 있어요. 쩝쩝이라고. 근데 내가 진짜 잘 키우고 있거든. 진짜 나는 못 먹어도 얘는 죽으면 안 되니까 내가 이제 식빵 같은 거 일부러 얘 때문에 사다 놔.
뭐야?
<laughs> 근데 제가 집에서 밥을 잘 안 먹으니까 한참을 굶을 때가 있거든. 그럼 또 미생물이 죽어. 그걸 또 관리를 해줘야 되니까 식빵 한
그럼 죽으면 어떡해?
미생물이 지금 뭐야?
근데 이제 다시, 다시 이제 물을 뿌려서 뭐 키우거나 하면 되는데, 그래서 내가 이제 죽지 말라고 식빵 한 조각씩이라도 이렇게 주거든.
음,
오빠 성재로 바꿔도 될까?
안 돼, 안 돼.
음. <laughs> 바나나 껍질 또 근데 또 통으로 넣으면 아직 미생물이 어려가지고 소화를 잘 못 시켜.
어려요.
어, 어려. 아직 좀 커 성장해야 되거든. 그래서 이렇게 막,
그럼 보여? 눈에? 나는 안 보이지.
아, 아니지 언니 안 보이지. <laughs>
현미경으로도 보여?
그러니까 있긴 있는 거지, 존재가.
응, 있지. 흙, 흙이지, 흙. 언니, 흙이야, 흙.
없는데
아니, 그러니까 있긴 있고 현미경으로 보이는 거잖아.
나 혼자 있다고 생각하고.
어쨌든 간에.
그러니까 곰팡이가 아닌 거예요.
아유, 곰팡이랑 다르죠.
곰팡이는 아니고. 어,
예.
진짜 문과네.
그러면 또 새 나오지 않나?
안 나와, 안 새어나와.
왜 안 새 나와?
살아있는 애들이 막 이렇게 움직이면서 먹는 게 아니야. <coughs> 흙이야, 흙. 응.
어쨌든 새 나올 수는 있는 거 아닌가?
아니야, 아니라니.
그러니까 만약에 그 흙이 쏟아졌어. 그럼 아니 근데 만약에 차
쏟아지지 않아. 거기 이렇게 차 있어.
아니.
있는데 이렇게 발로 차가지고 쏟아졌어.
응.
그럼 그 미생물이 어쨌든 간에 밖에 나올 수 있잖아.
그치? 흙이랑 같이 있으니까.
그러면 잘 때 나를 먹을 수도 있는 거 아니야?
<laughs> 오빠 음수야?
뭐, 먹을 걸 안 줘.
오빠 음식 쓰레기야? <laughs>
먹을 걸 안 줘.
아니, 먹을 게 안, 안 주는데.
죽는다니까? 근데 걔네, 걔네가 막 해산물 이런 건 잘 못 먹고 분해를 시키는 게 따로 있어.
그러니까 먹을 걸 안 주니까 살을 이제 파고드는 거지.
그러니까 그치. 플라스틱은 못 먹으니까 이, 이거는 사실 먹으라면 먹을 수 있잖아, 살을.
그럼 어떡해. 제가 손 하나 넣어볼까요? 이렇게. <laughs> 분해 하나 안 하나?
그 성재 오빠를 먹어.
그 생각까지는 안 해봐.
돼지 생고기 어떤 놈이냐?
포식, 포식하는 날이네.
아, 근데 맞다. 생고기는 분해 잘 못해. 익어야 돼.
음,
안심?
육회는 또 안 먹네, 그러면.
어, 육회는 안 돼.
익혀줘야 먹어? 입맛이 까다로워, 미생물 주제.
아, 그러면 먹지.
그러면 뜨거운 국 부으면 죽나?
시간이 조금 오래 걸리는데 국은 안 돼. 매운 것도 못 먹어. 쩝쩝이는
뭐야, 이씨.
뭐야, 그럼 떡볶이, 떡볶이 못 먹어.
예민해. <laughs>
떡볶이 못 먹어.
뭐 이렇게
떡볶이도 이제 물에 좀 씻어야 돼. 매운 거를 분해를 잘 못한다고 하더라고.
깐난 애기야?
어, 우리 쩝쩝이 소중하다고.
음식물 처리 기능이 있는 거죠.
우리 엄마랑 똑같은 말 했어, 근데 방금.
어.
근데 진짜 신기해. 탄수화물을 제일 좋아하는데 막 면 같은 거, 라면 같은 거 헹궈가지고 이제 음스 버릴 때 그걸 다 털어넣잖아요? 한 두 시간 만에 없어져. 너무 신기해요. 그래서 계속 줘. 식빵 또. 이것도 먹어봐. 이러면서.
그냥 잉어를 키워. 그거, 그런 거밖에 못 먹으면.
탄수화물.
저기 연못 같은 데 가서 잉어한테 식빵 던지면 텁텁 다 먹어.
<laughs> 아니, 대신에 <clears throat> 이제 그 환경을 생각하면서 음스가 너무 많이 나오니까 생거랑 해산물 이런 걸 잘 못 먹는 거야.
라면은 안 먹.
까다로워. 맵, 맵찔이고 국도 못 먹고 매운 거 못 먹고 육회 못 먹고 그냥 생선회 못 먹고 침착맨이잖아 그럼이라고.
응. 응.
<laughs> 침착균이네, 침착균.
어떻게 이름을 바꿔도 되는지 친맨에게 한번 여쭤볼까요?
침착균이네. 쩝쩝맨이라 그래, 쩝쩝맨.
쩝쩝맨이라고 한번 바꿔야겠네요.
침점매, 침점매.
어.
이병균.
몇 마리인지 모르겠어.
<laughs>
중요한 거는 그거를 막 이렇게 시골에 계신 분들은 그냥 텃밭에다 이렇게 뿌린대요. 그러면 막 거기서 식물이 자란대. 막 참외 자라서 따, 따드시는 분도 있고 막 그렇던데요.
그,
참외가 자란다고?
참외 씨 같은 게 이제 거기 있으니까.
우와.
비료, 어, 비료.
이상한 게 자라면 어떡해.
아,
두리안 같은 게 갑자기 자라. 두리안 먹고 거기다 버렸는데 씨는 남아있어가지고.
먹으면 되지, 둘이야.
어, 핵이득 아니에요? 어, 비싼 거 열대가.
완전 좋. 내가 쩝쩝이 사진 찍어 보내줄게, 언니.
아무것도 없죠.
손에 쥐고 잡아. 어떻게 되나.
아니, 나 분해되면 어떡해, 오빠.
오빠는 자꾸 자기 먹을까 봐.
<laughs> 오빠는 싫어할 것 같아.
침대, 침대에 기어오를 수도 있고.
내가 먹는 걸 가져가? 이러면서 싫어할 것 같아. <laughs> 내 입에 넣고 말지 하면서.
오빠 배성재 아니었어.
미생물 키워.
아, 배성재.
아, 아, 그걸 지을 걸. 정재야 식빵 잘 먹어. 이러면서. <laughs> 어때 오빠? 우리 집 미생 바꿔야겠어요.